예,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왔다 그쳤다 왔다 그쳤다를 계속 해갖고 일하다가 철수, 일하다 철수 계속 그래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우려하는 거는 지금 뭐 날씨가 딱 탄저균 감염되기 가장 좋지 않나 하는 게 제 생각이 좀 조심스럽습니다. 겁도 나고. 그래서 저도 비 그치면 방지하려고 약을 다 갖다 놨는데, 약도 바꿨어요. 지금 내후성이 좀 좋은 놈으로. 약도 보면은 내후성이 약한 놈이 있고 좋은 놈이 있습니다. 좀 좋은 놈으로 좀 바꿔놨는데 내일 아마 비가 없으면은 살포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착제도 같이 하면 좋겠죠. 풀도 지금 너무 키가 커요. 살짝 깎아줘야 됩니다. 이거. 이게 장마철 대비해서는 해가 나면 빨리 말라야 됩니다. 가온이. 이건 제가 관리하는 스타일인데, 하여튼 지금 제가 봐서는 이런 날씨가 되면은 홍로나 골드 같은 경우는 탄저균 감염되기 가장 좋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걱정이 좀 됩니다. 걱정이 돼서 만약 내일 비가 예보상이 없던데 막 소나기 오더라도 침투 이행성 약을 한번 살포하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풀도 조금 여기서 한 20cm, 10cm 정도 딱 되게 한번 제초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불안불안합니다 지금. 원래 이 앞에까지 날씨가 뭐 탄저균 감염되기 그렇게 위험한 날씨들이 안 있었는데 건조해서 괜찮았는데 지금 며칠 동안 계속 날씨 상태로 봐서는 불안합니다. 골드하고 홍로는 진짜 탄저 감염되면 따내면은 진짜 짜증납니다. 스트레스고. 그 방제를 진짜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저는 홍로보다 저 골드가 더 심하다고 생각하는데 제 경험으로는 골드가 더 심합니다. 탄저, 견문, 일서, 열과도 많고, 그리고 골드가 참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농사지어 보면 가지도 많이 안 나오고. 이제 뭐 전체 한번 빠진 걸 한번 다 돌았는데 3차 적 한번 다 돌았는데 그래도 뭐 계속 수확하기 전까지 뭐 계속 돌긴 돌아야 됩니다만은 크게 한번 도는 건 다 돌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원래 착색은 다 잘 날 것 같네. 이제 가피색이 연하면 착색이 잘 나고요. 진하면 좀 잘 안 나오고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 착색 잘 날지 안 날지 뭐 거의 다 결정됐습니다. 푸른기가 많이 머금는 사과들은 착색이 좀 안 날 거고요. 저 연초록들은 아무래도 잘 날 겁니다.
자, 그걸 보고 이제 대충 가늠을 할 수 있습니다. 홍로가 연초록. 원래 이제 주석이 빨라서 홍로를 신경 쓰는데, 요거보다 좀 더 연초록이 됩니다. 요 색깔보다 더 연초록이 돼야 색이 맑게 선홍빛으로 나옵니다. 요 앞에 델라를 한번 쳐서 델라는 이야기 아직 남아있네. 살짝 살짝 검은 거는 요건 델라는 약합니다. 약한. 아, 여기는 원래 일서망도 씌워야 되는데, 후지도 착색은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날씨가 불안불안합니다. 진짜 날씨가 불안불안. 덥고 햇빛 나면 덥고 습하고, 이제 습하면 안 됩니다. 가온은 탄저균이나 갈반균은 전부 곰팡이균입니다. 곰팡이균의 서식 조건이 습하고 그늘진 곳이죠. 예, 그러면은 탄저 감염이 잘 됩니다. 진짜 비가 내리다가 안 내리다가 하는데, 요 중간 부분은 좀 착과수가 많아서 좀 다니면서 계속 따내야 되는데, 다음 주부터 이제 싹 한번 전체 한번 돌 계획입니다. 애가들은 필요 없습니다. 다 따내야 됩니다. 예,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한번 카메라를 들고 가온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아직도 두 개짜리가 있네. 참말로 따도 따도 끝이 없습니다. 참말로. 하여튼 지금 이 시기에 사혈을 하시든 뭔 하시든지 방제를 제 생각으로는 좀 철저하게 한 번 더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내후성 좋은 약을 찾으셔갖고 이제 상담하셔갖고, 원래 좀 보호살균 들어가야 되는데 내후성이 안 좋아서 제가 바꿨습니다. 저는 뒤에 밀고 그래 하는 게 제 생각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